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영다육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베란다 창가에서 예쁘게 물든 아이들 영상 좀 담아봤습니다. 요 오른쪽에 있는 아이는 화재인데요. 화재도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왼쪽에 있는 아이는 캔디케인금이랍니다. 예쁘죠? 이 아이는 저희 집 백봉인데요. 백봉은 이렇게 살짝 물들어 있어요. 저희 집 얼큰이 백봉이랍니다. 이 아이는 리틀부티인데요. 시래기 위에서 예쁘게 물들어온 아이랍니다. 너무 예쁘죠? 리틀부티. 이 아이는 러우인데요. 러우도 시래기 위에서 예쁘게 물들어온 아이예요. 근데 베란다로 온 지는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요. 아직까지 물은 예쁘게 들어있지만 그래도 윗부분이 이렇게 초록초록해요. 이렇게 시래기 위에하고 완전히 차이가 많이 나요. 이 아이는 저희 집 수영이 예쁜 라울인데요. 요 자리 항상 요 자리에 있어요. 그래서 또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답니다. 이 아이는 얼마 전에 데리고 온 홍룡인데요. 처음에 분갈이 해줄 때 되게 시들시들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는 물은 안 주고 너무 시들어서 하루 정도 있다가 이틀 있다가 물을 듬뿍 줬어요. 지금 아주 짱짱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네, 엄청 짱짱해졌어요. 미니 꽃염자인데요. 이 아이도 시래기 위에서 예쁘게 물 들어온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또 베란다로 들어온 지 또 며칠 됐어요. 며칠 됐다고 또 이렇게 위에 부분이 또 초록초록해지고 있네요. 네, 지금은 시래기 위에 다른 아이들이 올라가 있답니다.
노망이죠? 노망 예쁘죠? 장미꽃 같아요. 이 아이는 슈가로즈. 꽃대가 아니고요. 자구랍니다. 근데 자구가 이렇게 옷자라면서 올라오네요. 그래서 옷자라서 처음에는 꽃대인 줄 알았는데요. 꽃대가 아니랍니다. 자구. 저희 집 만선초인데요. 항상 이러고 있어요. 키도 안 크고요. 근데 이렇게 자구 번식 이렇게 자구들을 많이 달았어요. 여기도 밑에 떨어져서 자구들이 떨어져서 이렇게 자란 건데요. 초록초록 물도 안 들고 항상 이러고 있어요. 털달개비 전에 털달개비 한 포트 데리고 온 아이 합식을 해준 아이인데요. 아니, 합식이 아니고요. 분갈이를 해준 아이인데요. 분갈이 할 때 적심을 해서 키웠던 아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뿌리 난 아이도 있었고, 뿌리 난 줄기도 있었고요. 뿌리 안 난 줄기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다 잘 자라줄까 생각했는데요. 결국은 몇 줄기가 갔어요. 그리고 몇 줄기 남은 게 지금 잘 살아서 이렇게 꽃을 피워주네요. 꽃이 참 예쁘네요. 털달개비가. 모양은 조금 이래도요. 꽃은 참 예쁘네요. 그래서 요 화분이 아니에요. 그때는 그 난 화분 좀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조금 줄기가 되게 많았어요. 많아서 그 좀 큰 화분에 분갈이 해준 건데요. 좀 이제 줄기가 몇 개 가는 바람에 요 화분으로 옮겨서 심어줬답니다. 이것도 난 화분인데요. 여기다가 분갈이 해줬어요. 다시. 꽃 너무 예뻐요. 저희 집에 웨이스트 레인보우하고 마케베니아 금 합식 해준 건데요. 아직까지 잘 자라고 있답니다. 이 집에 누다인데요. 누다도 참 예쁘죠? 이 아이도 시래기 위해서 예쁘게 물 들어온 아이랍니다. 지금은 이제 창가에서 두고 키우지만요. 그래도 아직까지 예쁨을 유지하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어떻게 가운데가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예쁘네.
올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작년에는 이렇게 예쁘게 안 들었었거든요. 이 아이도 목대가 엄청 튼실한 아이예요. 이게 미니 당인도 시래기 위에서 예쁘게 물 들어온 아이랍니다. 엄청 예쁘죠? 새들이 짹짹짹 난리랍니다. 지금. 요 당인은요, 제가 처음에 그 당인을 합식을 해준 아이랍니다. 근데 완전히 얼굴이 못난이가 되어버렸어요. 이 밑에 잎장들이 하엽지면서 좀 지저분한데요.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남아있는 맨 밑에 잎장들, 남아있는 잎장들이 이렇게 예쁘게 물도 들어가면서 이렇게 하엽도 치고 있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자구도 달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처음부터 있었던 자구고요. 요 아이는 정말 안 큽니다. 얼음땡 하고 있나 봐요. 요 안에 보면은요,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그래도 키는 좀 자랐어요. 베란다 그 창가에다가 지금 이제 놓고 키우는 상태인데요. 살짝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앵글 맨 위에서 자랐던 아이예요. 저희 집 세무리아들 너무 예쁘죠? 완전히 가을 느낌 많이 나죠? 요 세무리아가 맨 먼저 온 아이인데요. 이제 그 뒤를 이어서 이렇게 온 아이들인데요. 요 아이 너무 조금 못난이라서 적심을 한번 해봤어요. 적심을 해봤는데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양쪽으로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잎꽂이를 한번 해놔봤는데요. 요 잎꽂이가 뿌리가 나왔었는데요. 제가 하도 막 확인한다고 뽑았다가 심었다가 너무너무 그래가지고 뿌리가 말라버렸어요. 가만 놔두고 그냥 참고 기다려야 되는데 이렇게 자꾸 뽑았다가 심었다가 그러면 이렇게 돼버리네요. 그러니까. 근데 자구들이 나와줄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나눠보고요. 여기도 하나 또 해놔봤어요. 떨어져가지고. 여기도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답니다. 여기는 여기 처음에 잎꽂이 자구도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행여나 자라다가 마를까봐 항상 매일매일 물을 조금씩 준답니다. 저는 그 잎꽂이 아가들 키우다 보면은요, 중간에 가는 아들이 좀 많았어요. 말라서 가는 아이들이 좀 많아서 이 아이도 갈까봐 물은 매일매일 조금씩 주고 있답니다. 너무 주면 안 되고요. 그냥 조금씩 조금씩 매일매일 마르지 않도록 주고 있어요. 잘 자라고 있어요. 이 아이 너무 멋있죠? 색깔 자구들 보세요. 위에 새순들이 올라오죠? 아, 색감이 왜 이렇게 예쁠까요? 이렇게 해서요, 저희 집에 베란다 창틀에서 잘 자라고 있었던 아이들 물도 예쁘게 다른 데서 물들어서 창가에 놔놨지만요, 그래도 빨갛게 물듬을 유지하고 있는 아이들 영상 좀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행복한 생활 되시길 바랍니다.